지금 다낭에서 호이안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다낭과 호이안 중 선택하라면 진짜 100번 호이안. 다낭보다 호이안이 훨씬 좋아요.
And this?
저기 노래가 완전 클럽인데? <laughs> 태국이랑 느낌이 완전 비슷해. 으, 시끄러. 오징어 냄새 나는데? 아, 뭐 좀 사 먹을까? 가격이 안 써있어. 바가지 겁나 쓸 것 같은데? 차오파 아닌가? 저 차오파? 중국어 아닌가 저거는? 짜잔. 맛있겠다. <laughs> 와. 여기는 끄어다이 비치예요. 아까 갔던 안방 비치에 비해서 사람이 많이 없어서 한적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사람이 많이 없네요. 저건 뭐야? 쓰레기 봉투야? 방파제 대신 있나 보다. 조용하게 있으려면 여기가 괜찮겠다. 사람도 없고. 혼자 누워서 책 읽고 있네, 저기는. <laughs> 여기 뭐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나 여기가 더 낫다. 오토바이 수리 중이에요. 부품이 망가졌다 그래서 교체해야 되는데 80만 동. 한국 돈으로 41,000원. 잘 쉽게 부러지는 부분이 아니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살 때부터 좋은 바이크가 아니었어서. 와, 5만 원 깨진다, 내 돈.
아, 너무 힘들어. 다리 봐. 이거 다 모기 물린 자국. 베드버그 물린 줄 알겠어. 아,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간지러워서 미친 듯이 긁었네. 길이 어디요? 길이 어디냐? 여기 아래야? 내려가야 돼. 오늘 땡볕에서 <laughs> 오래 달렸더니 이마만 탔어. 와, 미치겠네. 아, 따워. 여기는 꾸이년에 있는 숙소예요. 방금 전에 도착을 해서 체크인을 했고요. 도미토리인데 다행히 저밖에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나 혼자. 에이씨. 반미 하나 먹고 온 사이에 사람 왔어. 나 혼자 쓸 수 있었는데. 하루만 묵고 가라. 아, 미치겠다. 아침도 안 먹고서 한 8시 40분쯤 출발했는데 10분밖에 안 쉬었는데도 한참 달렸는데도 아직 3시간 5분이나 남았어. 아, 힘들다. 그래도 경치는 좋다. 아, 여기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길이 있냐고야? 이 길에는 진짜 가는 길에 뭐가 없어요. 양옆으로 사이드로 나무밖에 없어. 와, 여기 이 길 진짜 미쳤어. 가다가 기름 떨어지면은 끝장나는 거예요. 끝장. 힘들다. 오토바이 쉽지가 않구나. 오늘은 오토바이 여행을 한 지 32일 차거든요. 진짜 오늘이 제일 힘들어요. 길도 너무 안 좋고 날씨도 너무 덥고, 오늘은 진짜 너무 길이 멀다고 느껴질 정도. 아, 너무 더워. 내려올수록. 아직 텐트 개시 한 번도 안 했어. 남부 가서 캠핑하려고 미리 준비를 해놓은 건데, 아, 빨리 좀만 쉬다 가야지 또. 얼마나 남았냐? 1시간 50분 남았어. 배고파. 오늘 진짜 힘들다. 근데 첫 끼니가 밀크티라니. 여기가 시골 같은데 되게 외진 곳에 있는 곳인데 I'm from Korea. Korea. 야, 살짝 고민했어. 대만에서 왔다고 말할까 말까 하다가 근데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아저씨 표정이 딱히 안 변하네요. 먹고 말해야지. 하도 먼지가 날려서 귀에도 먼지가. 기름 없는지도 모르고 계속 달렸네. 젠장! 기름 안 걸린다. 아씨, 이렇게 끌고 가야 돼? 아, 미치겠다. 아씨, 아, 저쪽에 또 오르막길 있는데. 아, 웃겨. 아, 여기 지금 내리막길이라서 시동 안 켰는데 기름 없어서 가요. 기름 없는지도 모르고 계속 달렸어, 이 멍청아. 아, 여기 이제 끌고 올라가야 돼. 아, 진짜 미치겠네. 날도 더운데, 씨. 개 무겁다. 아, 망할! 아, 저까지 어떻게 올라가냐? 제기랄. 아, 기름 왜 이렇게 빨리 달아? 아, 힘들어. 짜증나. 아우. 어쩐지 당기는데 속도가 안 난다 했어. 등산 그렇게 안 높은데 좀만 더 높았으면 나 못했어. 아씨, 한 끼도 못 먹고 아까 밀크티 한 잔 먹고 씨. 아, 저기 기름 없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아, 힘들어.
Đi đại đi cho khúc. Gần tới cây xăng này, thấy xăng rồi.
Sorry? I need gas.
Ngồi lên xe, ngồi lên. Nói sao giờ?
지금 오토바이 타고 발로 밀어주고 계셔. Is there petrol?
No English.
여기다. 마마, 마마. 와, 아, 살았다, 덕분에. 와, 와, 한참 걸어야 될 뻔했다. 와, 아, 뭐라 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방금 베트남 분들이 도와줘가지고 주유소까지 <laughs> 와 와가지고 네, 기름 방금 넣었어요. 와, 그분들 아니었으면 진짜 오토바이 끌고서 언덕길 진짜 한 30분 올라왔을 때, 와, 진짜 그분들 덕분에 살았다. 마음이 급해서 확인도 안 하고 계속 그냥 달렸어. 아, 갈증나. 진짜 덥다. 아, 오늘 먼지가 눈에 너무 많이 들어와. 그러면 여기 묵을 수 없다는 뜻인가요?
Điều đó có nghĩa là bạn không thể ăn ở đây.
Okay, I have to leave, right?
Yeah, I'm sorry.
Okay.
Yeah.
Okay.
Yeah.
Okay. 한 군데서 빠꾸 먹고 다행히 여기는 체크인 가능. 냄새나? <laughs> 묶여있어. 자유로워야 되는데. 어차피 풀어놔도 알아서 들어오는데. 응. <laughs> 자리 잡으려고. <laughs> 뭐야. 나 이제 가야 돼. 편집하러 가야 돼. 안녕. 자. <laughs> 나 가야 돼. 어허. <laughs> 이거 벗어. 바이바이. 그래요. 기다. 아, 9시간 걸렸어요. 숙소 도착하는 데까지. 처음 예약한 숙소 한국인이라서 빠꾸 먹고, 여기는 다행히 베트남에 며칠 동안 있었냐고 물어보고는 체크인 그냥 해주네요. 힘들어서 말도 안 나와. 오늘이 제일 힘드네요. 팔이 이렇게 탔어. <laughs> 팔. <laughs> 여기도 딱 셔츠 가려진 데까지는 안 타고 이렇게. 햇빛이 엄청 뜨거워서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여기서 오늘 2박 하기로 했어요. 1박 예약하고 왔는데 또 다른 데 가서 숙박 거부될까봐 그냥 이틀 묵겠다고 했어요. 하루 더 묵는다고 하고. Say hello. Hello. <laughs> 여기서는 왠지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